Good game well play. 드디어 오십 점인가?
정크랫 준비 완료. 정크랫 준비 완료.
이제 게임은 십 초 남았고 적은 메이밖에 안 남았으니 사실상 승리지.
정크랫이 뭐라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환상의 똥꼬쇼.
어, 못 볼 걸 봤군. 이, 일. 추가 시간.
야, 슬그머니 슬쩍.
어, 코에 물 들어갔어. 좋아. 왜 안 끝나지?
궁극기 준비 완료. 동조 호신사우.
뭐야, 메이궁?
도망치.
방벽을 씌워줄게요.
부주 고고고고고고고고광. 이야.
메이의 체력은 이백오십, 한조의 화살 데미지 백이십오, 헤드샷 두 배 데미지. 어, 어.
비중. 와장창.
젠장, 마우스가 돌아갔잖아. 하지만 한 발 남았다. 아직 놓치지 않았어. 받아라.
아, 백턴.
비중.
적지. 개인적인 감정은 없어요. 죽어라.
적 처치.
죽어라.
적 두 명, 세 명 동시 처치.
너도 죽어라.
메이 이 자식, 자리야 풀 차지 공격이다. 이건 안 먹어라.
앙시프띠. 너도 죽어라.
네 명 동시 처치. 뭐야, 게임 안 끝났어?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잠시 화장실 좀 갔다 왔더니 메이는 왜 여기 있고?
이리와 이 자식아. 두 번 다시는 메이를 무시하지 마라.
우리 팀에 한조가 있는데 메이가 어떻게 여기까지 와?
닥치고 죽어라.
다섯 명 동시 처치. 전원 처치. 승리. 최고의 플레이.
뭐야, 메이 제프리 아니야?
이게 왜 채플이죠?
으따 잘 쏘네. 궁예의 후예구마이. 확실히 채플 받을만 했네.